아니 내가 그러면 마이크 송출을 끄고 나 혼자 녹음만 해보고 올게요. 해요. 뭐야? 왜? 우유 나 마이크 안 껐어? 아 송출해! 아 내가 재생을 눌렀구나! 내가 말로 한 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은 십오 세 미만의 청소년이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합니다. 긴급 시그니처 사운드 대개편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와, 서애덕 시그니처 대개편! 내가 원하는 시그니처를 꼭 넣어보자! 하는 법, 두의 몰 도네이션을 충전해둔다. 천원당 확률 칸 한 칸씩 드리겠습니다. 원하는 일곱 자 미만의 대사를 도네이션에 적어서 쏜다. 그럼 내가 그 대사를 돌림판에 적는다. 오늘 딱 스무 번을 돌려서 나온 대사들을 녹음해서 추가한다. 하지만 이 녹음을 제 맘대로 하면 여러분들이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서애덕 기준이 아닌 꿀곰이 원하는 그 대사의 느낌대로 최대한 맞춰서 녹음하여 추가하겠습니다. 주의사항! 여러분들 지켜주셔야 될 주의사항에는 일 번! 땡깡 부리면서 재녹음 요청은 금지! 제가 진짜 일부러 막 장난쳐가지고 일부러 막 이상하게 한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뭐라고 할 권리가 있지만 제가 충분히 힘을 냈고 녹음을 했는데도 어거지로 아 이 느낌 아니라고 땡깡 피우시는 거는 적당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안 들 수 있지만 제가 최대한 마음에 들게끔은 해볼 테니까 땡깡 금지. 이 번! 선 넘는 대사는 자제하자. 사실 제가요 선 넘는 대사 예시를 적어보려고 그랬는데요, 이런 건 선 넘는 대사일까? 내 머릿속에선 괜찮지 않을까? <laughs> 그래가지고 솔직히 모르겠어서 보고 아니다 싶으면요 아니라 할게요. 삼 번! 시그니처 이번 추가는 딱 반년 동안 사용하겠습니다. 사 번! 한 번 뽑힌 대사는 삭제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중복 나오면은 또 돌려야 되고 귀찮잖아요. 만약 엄청 많은 사람들이 뽑고 싶어가지고 한 대사에 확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몰렸어. 그럼 그거 뽑히면은 그걸 삭제하면 다른 대사에 삼십 퍼센트가 나눠서 가는 거거든요, 확률이. 그러니까 오히려 좋은 거니까 쿨하게 삭제하고 딴 거 잘 나오게끔 하겠습니다. 끝! <laughs> The end. 넘어가용! <laughs> 아 벌써 웃기다. 진짜 이 두 개만 기적적으로 <laughs> 피해서 나왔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이십 회 가챠 가겠습니다. 총 육십칠 개 들어가 있고요. 이 중에서 스무 개 뽑힙니다. 뽑힌 거는 삭제를 해서 다른 거 확률을 올려줄 겁니다. 무슨 형아 사랑해 저런 거 들어간 이유는 너무 무난한 것만 나오면은 재미없을 수 있잖아요. 그냥 희생 느낌으로다가 넣어드린 거고 제가 하고 싶은 거 아니라는 점 진짜로. 오케이, 첫 번째! 여러분들 정지 외치면 정지하겠습니다. 정지! 음습해! 음습해 넣고 싶었는데 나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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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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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진짜 이 두 개만 기적적으로 피해서 나왔으면 좋겠다. 기적적으로 피해서 나왔으면 좋겠다.
아, 조금만 더 힘냈으면 됐잖아요. 아, 이것만 두 개인 게 에바야 진짜. 아, 이거 다 어디다 써. 이거 이거 님들 어디다 쓰게. 이거 시그니처 이거 폭이 너무 좁다니까. 꿀곰 나온 게 다행이다. 꿀곰은 쓸 때 많겠다. 정지! 마지막 정지! 지웠나? 와, 이거 안 나왔어. 정신 차리세요. 아쉽다. 정신 차리세요. 놓고 싶었는데. 자, 뽑힌 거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음습해, 이 번 형아 원래는 가로치고 사랑해까지, 삼 번 대응, 사 번 후원 고맙다냐, 오 번 나 오늘 방송 안해, 육 번 엥, 칠 번 꿀곰, 팔 번 누나, 구 번 안 좋아한다고, 십 번 선 넘네, 십일 번 푸, 십이 번 음치푸. 야, 너무 유치하잖아 처음부터 끝까지. 아, 너무 별로야 이거. 시그니처 녹음 가겠습니다. 일 번부터 갈게요. 그럼 원큐에 갑니다. 진짜 빠르게 끝내요.
음습해.
토마토라니요. 또 들어보세요. 녹음된 거?
음습해.
아, 경멸이 섞여 있잖아요. 보세요. 토마토는 이거고, 음습해는 이거잖아요.
토마토. 음습해.
완전 다르잖아요 지금 느낌이. 자, 이거는 만족시키면 오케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님들이 좋아할 만한 형아 누나로 갈게요. 형아. <laughs> 너무 심연방송 같아. 극혐인데 얘들아 이거? 이건 옛날에 쓰던 거 그냥 넣어도 돼요? 뭘 뉴버전으로 해 이거. <laughs> 아니, 웃음밖에 안 나와 얘들아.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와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아니, 내가 그러면 마이크 송출을 끄고 나 혼자 녹음만 해보고 올게요. 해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뭐야? 왜? 우유, 나 마이크 안 껐어? 아, 송출해! 아, 내가 재생을 눌렀구나! 내가 말로 한 게 아니라!
이걸 클립각을 보내 애천덕제.
아니 형님! 안돼! 지금 오지 마세요! 장작분들 안녕하세요. 형님 방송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대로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거 온다. 다들 꽉 잡아. 여기 맛집이에요. 당장 들어오세요.
<laughs> 지금 현실에서 집채만한 어? 곰탱이가 지금 거진 애교와 아양을 떨고 기교를 넣으면서 시그니처 녹음하는 걸 보고 계실 건 아니잖아요!
더 알아주셨어야죠.
다들 나가라고요. 그러니까 나가라고요. 지금 아주 극혐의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빨리 사라져주세요 제발.
응 안가 물결표. 오히려 좋아 수치 되더라도 보겠습니다. 키키키키키.
장작들이 오는 줄 알았는데 방송에 불을 지피는 봉화불이 왔네. 아, 제가 무슨 일곱 살짜리 방송도 아니고 이것 봐요.
근데도 그거 완전 애덕이네요.
이 유치한 걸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난민 새로운 사람들한테 이걸 보여주냐고요. 이런 음습한 시그니처를 녹음하고 있는 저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어요. 좀 지금 기분이 어떤지 아세요 진짜로? 수련회 장기자랑 무대 앞에 서가지고 모든 반 학생들이 날 쳐다보고 있는 기분이에요 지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오케이, 한 번에 끝내고 갈게요. 그럼 앞에 있는 건 다 호박이다, 감자다, 파프리카다.
아이들이 마...
너, 너, 나, 너, 나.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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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쇼 당신네들! 다, 다 저리 가시오! 왜 갑자기 몰려와가지고, 왜, 아우, 정말 진짜, 나 당신네들을 부른 적이 없어! 아, 처음부터 들으면 가관일 것 같은데. 음습해, 형아, 해응, 후원 고맙다냐? 나 오늘 방종 안해.
꾸왕.
꿀곰, 누나, 안 좋아한다고! <laughs> 선 넘네. 푹, 펑, 치, 뻥, 닉나, I love you 다요. 에하, 사랑해. 흡, 귀엽죠?
아, 곰생.
어쩌라고요? 미쳤나? 오늘 시그니처 목록입니다. 그냥 곰으로 태어났을 뿐인데 부모님이 보고 싶어요. 아 근데 해응 너무 변태 같은데 이거 바꿀까 얘들아. 이거 너무 변태 같아. 너무 음습해. 아 이걸 진짜 넣으면 나 진짜 너무 추한 사람 될 것 같아.